목요일의 코너입니다. 한 주간의 여론조사 결과를 열어보는 시간, 이택수의 여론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오늘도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조진웅을 닮았다라고 한 청취자가 <laughs> 지난주에 문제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는 바람에 무슨 뭐 그 뭐 포털 사이트 검색어 상위권까지 올라가신 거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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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언젠가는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 이슈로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laughs> 이택수 조진웅 이렇게 올라간 거야.
네.
오늘은 찾아보지 마세요, 여러분. 안 찾으셔도 됩니다. 비슷하게 생기셨어요.
제가 낫다는 의견이 주변에 좀 있었는데 조진웅 씨 팬들은 또 욕을 하겠죠.
<laughs> 아, 빨리 본론 들어가야겠네. 어제 그 샤이 보수 주제로 한 토론에 참석하셨습니까?
네, 어제 국회에서 있었는데요.
어, 예, 예, 예.
오전에 참석하고 왔습니다.
샤이 보수. 그러니까 수줍어서 자기 표심을 드러내지 않는 보수 지지자들.
네.
비중이 어느 정도나 된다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음, 저희가 지지난주에 이와 관련된 조사를 했었죠. 오십사 점 이 퍼센트가 샤이 보수 현상이 있을 것이다라는 응답을 했었는데, 예, 실제, 예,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음, 어, 샤이 보수가 대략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포인트가량 되지 않겠느냐.
예, 예, 예.
첫 번째 근거는, 어, 박근혜 대통령 최종 지지율이 가장 낮았던 곳이 한국갤럽이었는데 오 퍼센트였거든요.
어,
근데 지금 탄핵 반대하는 의견이 한 이십 퍼센트가량 나타나는 거 봐서는 십오 퍼센트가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요.
예. 음흠.
또 하나는 응답자들한테, 어, 보수냐 중도냐 진보냐 스스로 선택하게 하는 질문이 있는데, 아, 최근 들어서 보수 유권자들이 한 오 내지 십 퍼센트 포인트가량 탄핵 이전보다 줄어들었고요.
예. 예, 예. 어,
어, 진보는 또 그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지난 대선 때 어느 대통령 후보를 찍었느냐고 물어봤더니 박근혜 후보를 찍었다는 분들보다 문재인 후보를 찍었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음흠.
어, 그 부분도, 어, 감안을 한다면, 그렇죠.
어, 이미 찍은 건데 그거는 사실인데 대답을 안 하는 거죠.
뭐 가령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득표를 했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조사를 해봤더니 삼십칠 퍼센트, 대략 열 명 중에 네 명가량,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포인트가량 적은 수치가 박근혜 후보를 찍었다고 응답을 해서 지금 숨겨진 표심이 대략 그 정도 있지 않겠느냐.
예. 그래요.
다만 지금 워낙 기울어진 운동장 얘기가 나올 정도로 문재인 안희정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보수에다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더해도 지금, 어, 여전히 열세인 점을 감안한다면 좀 샤이 보수 현상이, 예, 사실 오죽 답답하면 이런 얘기를 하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아니, 근데 이 공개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론조사 조사원한테 살짝 내가 누구 지지합니다 얘기하는 건데도, 근데도 그걸 수줍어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전화 면접 조사 같은 경우는 옆에 사람이 들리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면접원한테.
아, 말을 해야 되니까.
네. 황교안 권한대행을 지지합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죠.
음, 그게 안 되는.
예.
그래서 샤이 진보나 샤이 중도는 없어요.
어, 물론 있을 겁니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응답률이 전반적으로 낮아진다는 거는 뭐 진보, 중도 응답자들도 응답을 안 하는 경우가 있을 테니까요.
예, 예. 예.
아, 그 부분도 있을 텐데 상대적으로 보수가 더 심하다는 얘기죠.
심하다. 지금 탄핵 국면에서 수줍어하는 보수들의 표심이 지금 숨어있다.
네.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택수 대표는 보고 계신다는.
네.
그래요. 뭐 알겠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로 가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최대 관심사 특검 연장 여부.
네.
사실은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연장될 가능성이 희박해지고 있는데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조사했습니다. 지난주엔 육십칠 점 오 퍼센트가 연장해야 된다 하셨어요. 이번 주 결과 어떤가요? 김현정의 뉴스쇼 의뢰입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동일한 질문으로 이번에도 어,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이 이십팔 일 날 완료되는, 만료되는, 어, 상황에 대해서 연장 여부에 대해서, 어, 질문을 했는데요.
예.
어, 찬성 의견이 육십칠 점 칠 퍼센트, 반대 의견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지난주와 거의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어. 지난주가 육십칠 점 오 퍼센트가 찬성이었는데 육십칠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예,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찬성 의견 증가했고요.
예.
반대 의견은 이십육 점 칠에서 이십육 점 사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줄어서 거의 격차가, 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명 중에 두 명꼴로 특검이 연장되어야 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음. 사실은 지금 지난주보다 이번 주가 더 현실적으로 어려워진 상황이라는 걸 국민들도 아실 텐데 그런데도 여전히 연장해야 된다 쪽이 조금 더 많네요.
네.
아, 그러니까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더 올랐네요.
네, 약간 올랐는데요.
압도적으로 많고.
어, 양극화된 것 같습니다. 어, 이념 성향별로는 진보층, 중도층이 또 찬성 의견이 조금 더 늘어났고요.
예.
반면에 보수층은 지난주에는, 어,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어, 이 반대했는데, 어, 이번 주에는 또 사십사, 사십사 퍼센트 정도로, 어, 반대 의견이, 예, 소폭 줄어들었고요. 그다음에, 어, 야당 같은 경우 정의당, 국민의당, 민주당 지지층이 지난주에는 팔십 퍼센트대였는데 이번 주에는 구십 퍼센트대로 찬성 의견이 늘어났습니다.
음흠. 어, 그래요, 그래요.
아, 그리고, 어, 자유한국당 지지층은 반대로, 어, 지난주에는 육십구 점 오 퍼센트가 이 연장이 반대했는데 이번 주에는 칠십육 점 이 퍼센트로 반대 의견이 좀 늘어났고요.
예, 예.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이 이제 당론으로 특검 연장 반대를 잡았으니까 지지자들은 더 뭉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호남에서도 찬성 의견이 늘었고 반면에 대구 경북은 뭐 큰 변화 없는 상황이 됐고요.
육십칠 점 칠 퍼센트가 특검 기간, 수사 기간 연장해야 된다.
네.
어떻게 조사하셨습니까?
이번 조사는, 어, 어제죠. 이월 이십이일 날 전국 십구 세 이상 성인 오백일 명을 대상으로, 어, 유무선 자동응답 방식이었고요. 또 전화 면접도 혼용을 했습니다. 아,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였고요.
예.
응답률은, 아, 칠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요. 대선 후보 지지도 가겠습니다. 대선 후보. 어, 지금 제가 결과를 가지고 있는데, 어우, 조금씩 변동이 있네요.
아, 응답률이 조금 더 구 퍼센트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아, 구 퍼센트 응답률.
네, 정, 그 변동이 좀 있었는데요. 어, 문재인 전 대표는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지금 계속 일 위를 하고 있고요.
지난주 삼십이 점 오였는데 삼십이 점 사면은 뭐 그대로라고 보면 되고요.
네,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다만 안희정 지사가 이십 점 사 퍼센트에서 십구 점 이 퍼센트로, 어, 대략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어, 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게 빠진 건 아니지만 상승세가 꺾였다는 것에 조금 의미가 있군요. 안희정 지사.
그렇습니다. 선의 논란 때문에, 에, 지난주 금요일 날은 이십이 퍼센트가량까지 올랐었는데 그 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계속 지금 빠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하.
월요일 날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였다가 화요일 날 십구 점 팔 퍼센트, 뭐 어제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어, 대략 지난주 금요일 대비하면 한 삼 퍼센트포인트가량 빠진 건데요.
예. 어.
아무튼 주간 집계 대비하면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빠져서, 어, 지난 대선 투표자 수로 뭐 환산을 한다면 대략 삼십만 표가, 어, 날아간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삼십만 표가 그 선의의 발언 이후로 날아갔다고요?
그렇습니다. 삼십만 표라고 하면 지난 대선 때 박근혜, 문재인 두 분의 격차가 백팔만 표였는데, 어, 적지 않은 표차고요.
예, 예.
지난 구십칠 년도 김대중, 이회창 당시에는 삼십여만 표로 갈렸기 때문에 적지 않은, 음, 퍼센트포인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가 바로 사과한 거 아니겠습니까? 선의 발언은 그런 뜻 아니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사과를 바로 한 거죠.
네네.
황교안 총리는요?
황교안 권한대행은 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일 점 육 퍼센트로 낙폭이 더 컸습니다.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빠졌고요.
왜 떨어졌을까요? 황 총리는? 역시 특검 문제일까요?
역시 예, 특검 연장에 대해서 지금 뭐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는 상황이긴 한데 사실상 지금 반대 입장이 아닌가라고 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야당 의원들이 예, 면담을 신청해서 찾아갔는데도 만나지 못했고, 반면에 예, 규-, 규제개혁, 국민토론회 등 사실상 대권 행보 아니냐 이런 해석이 있는, 음, 발걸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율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사실상 거부죠, 이건. 예, 예. 음흠.
아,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가 십 점 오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뭐 대략 이 퍼센트포인트 가깝게 상승을 했고요.
어, 오랜만에 상승세 보였네요.
그렇습니다. 이재명 시장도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십 점 일 퍼센트, 안철수, 이재명 두 후보가 상승을 한 반면에 안희정, 황교안은 좀 빠졌습니다.
안철수, 이재명 두 후보가 올라간 이유는 뭐라고 분석하세요?
어, 뭐 두 분의 행보도 중요하겠지만, 어, 반사이익적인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안희정 지사가 빠지고 황교안 권한대행이 빠지면서, 어, 보수 중도, 어, 그 표가 또 진보에서는 또 이재명 쪽으로 빠졌고요.
예, 예. 황교안 표가 안철수로, 안희정 표가 이재명으로 조금씩 이동한 것이 아닌가. 음.
어, 안희정, 예, 그렇습니다. 안희정 표는 뭐 두 분한테 고루 분산됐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요.
황교안, 어, 지지층은 워낙 보수적인 성향이니까 안철수 쪽으로 좀 더 갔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겠죠.
예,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문재인 삼십이 점 사, 안희정 십구 점 이, 황교안 십일 점 육, 안철수 십 점 오, 이재명 십 점 일, 유승민 삼 점 삼.
네, 이번 주중 집계는, 네, 이번 주중 집계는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삼 일간 전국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천오백팔 명을 대상으로 무선 전화 면접, 유무선 자동답, 아, 혼용 방식이었고요.
예.
무선 구십 퍼센트, 유선 십 퍼센트, 응답률은 총 통화 시도 만 육천오십육 명 중에서 천오백팔 명 응답을 해서 구 점 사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예, 천오백팔 명이 응답을 했습니다. 요걸 한번 좀 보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어, 민주당 후보가 사실상 일, 이 위를 차지하, 차지하고 있고 민주당 지지도가 또 제일 높고 하니까 민주당 경선에서 누가 일 위 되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일 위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본선에서 이 사람 경쟁력이 어떤가 요걸 따로 떼서 좀 조사해 보셨죠?
네, 저희가, 어, 지난주까지 계속 그 정당별 후보 적합도를 해봤었는데요. 어, 문재인, 안희정 두 후보가 지금 각축을 벌이고 있고, 그래서 문재인, 안희정을, 어, 민주당 후보로 상정을 하고 어, 정당 후보별 오자 가상 대결 해봤습니다.
예. 자, 먼저 문재인 전 대표가 민주당의 후보, 최종 후보로 결정됐을 경우 본선 어떻습니까?
어, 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사십삼 점 이 퍼센트였고요.
음흠.
한국당 후보로 가정한 황교안 권한대행이 십팔 점 사 퍼센트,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십칠 점 사 퍼센트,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가 사 점 이 퍼센트, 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이 퍼센트로 역시 문재인 후보가 압도적으로, 어, 일 위를 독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예. 음. 사십삼 점 이. 그렇다면 안희정 후보가 본선에 나가게 됐다 할 경우는?
민주당 안희정 후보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였고요.
예.
한국당 황교안 십팔 점 삼, 국민의당 안철수 십육 점 육, 바른정당 유승민 오 점 팔, 정의당 심상정 사 점 칠. 아, 문재인 후보로 상정했을 때보다는 오 퍼센트포인트가량 낮은 수치를 보였는데요.
어.
이게 지난주하고는 조금 온도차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조사기관들도 안희정 후보가 더 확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대여 경쟁력이 더 있었는데 지금, 어, 이번 주 들어서는 갑자기 좀 분위기 온도차가 좀 생긴 건데요.
예, 예. 음. 예. 역시 그 선한 의지 발언이 발목을 잡은 거군요.
예, 그 발언 때문에 조금 그 지지층이 일부 다른 후보 쪽으로 이탈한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래요. 결국 그 민주당에서 문재인 후보가 나오든 안희정 후보가 나오든 격차는 크다.
네,
상당히 지금 크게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민주당 경선이 더 뜨거운 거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조사는, 어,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양일간 조사했고요. 조사 방법은 동일했고 응답률은 총통화 만 오백십 명 중에 천칠백, 천칠 명 응답을 해서 구 점 육 퍼센트 응답률을 기록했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예, 예. 청취자 조, 조경, 어, 저, 일사오이 님, 오일일삼 등 많은 분들이 제가 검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laughs> 이택수 대표 또 검색해 보시고, 아, 속된 말로 빵 터지셨다. <laughs> 닮긴 닮으셨다니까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였습니다.